답답이를 이야기하는 다양한 시선, 우리는 답답이들입니다.
그러면 아예 그렇게 넘어갑시다. 지금 안티스타가 얘기하는 재밌었던 경기, 손꼽는 경기.
바로
뭐 한두 개 정도 고를 수 있는데 제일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이요스카이랑 베일리 경기가.
난 유일하게 그걸 못 봤어.
아.
근데 그게 진짜 재밌어요.
나도.
아, 그래?
네.
이게 근데 빌드업 너무 잘 쌓았던 게 베일리는 우선은 경력이 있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잘 받쳐주고 이오도 사실 챔피언 감이긴 했고 챔피언으로서 활동을 했잖아요. 근데 빌드업이 약해진 부분도 있고 사실 그 이제 데미지 컨트롤이랑 이제 그 흑인 조합 그 팀 이름 있나?
없어요.
아니, 제이드 카길, 비앙카 벨레어, 나오미 그냥 길게 부르면 돼요.
그쵸?
네.
<laughs> 그 여성 3명 또 이렇게 대립이 붙다 보니까 재미가 없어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베일리가 이제 그 레슬링 경기 접수나 이제 기술 그런 것들 잘 풀어내고 경기 운영이랑 이요스카이가 스턴트 액션을 너무 잘 해주다 보니까 제가 봤던 여성부 경기뿐만 아니라 레슬매니아 통틀어 가지고 2, 3위 안에 무조건 든다. 아니 볼만해요.
오.
볼만하다는 걸로 표현을 못해. 재밌어요 진짜.
그리고 저는 약간 이제 이 부분에서 각본 제작진들이 약간 정말 잘 짰다 느끼는 게
약간 정말. <laughs>
보통의 상황이면은 데미지 컨트롤이 뭐 건틀렛으로 낀다든가 난입을 한다든가 이런 요소가 있을 것 같았는데 아예 이오하고 베일리가 그냥 1대1로 정공법으로만 그냥 승부를 봤습니다.
아, 그거 너무 좋았어요 진짜로. 너무 좋았어요.
데미지 컨트롤이 같이 나오기는 했는데 어차피 뒤에 어쨌든 바로 다시 들어갔으니까.
네.
아, 그래서 이요스카이와 베일리 경기 합이 좋았던 이유가 물론 같이 이렇게 동고동락하면서 훈련한 것도 있겠지만은 그냥 두 사람의 실력이 너무 좋으니까 좋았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정공법 붙다 보니까 저도 순간 어떻게 되냐면 약간 WWE 여성 경기를 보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한 15초 정도는 옛날에 이오가 스타덤 시절에 메인 이벤트 경기에서 했었던 경기들, 큰 pay-per-view 연말 고라쿠 이런 데서 했었던 그럴 때도 가끔 이오가 가끔 자기는 악역군단을 데리고 왔었어도 쟤네 돌려보내고 1대1로 막 마유랑 붙은 거 이렇게 했었거든요.
네.
그때가 약간 오버랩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약간 조금 놀랬어요.
저
제작진 애들이 뭔가를 아는 것 같다 확실히.
일본 얘긴 모르겠고 <laughs> 난 너무 재밌게 봤다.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는 개인적으로 다들 공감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세스랑 드류맥킨타이어 경기가 근데 그거는 어차피 같이 이어가면 되니까 아니 그 너무 피니시 대결이긴 했는데 두 사람이니까 가능했던 그 전개였던 것 같아.
아, 그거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그니까 이거는 1일차 메인 경기하고 연결해서 봐야 돼요.
그렇죠.
왜냐면 1일차 메인 경기 때 코디하고 세스하고 너무 이렇게 본인의 몸을 다 바쳐가면서 경기를 했고, 사실 지금에 와서 모든 경기들을 다 복귀를 해보니까 1일, 2일차 오프닝 경기가 그렇게 빨리 끝났어야만 했던 이유가 막판에 나와서 결정이 되긴 했었죠. 이유가 딱 납득이 되긴 했었죠. 데미안이 어쨌든 가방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가방을 언젠가는 썼어야 되는 건데.
썼어야 됐고.
근데 여기서 cashing in을 하대?
예.
그리고 재밌는 건 여기서 재밌게도 펑크가 1인분을 했어요.
아, 그건 인정. 그건 인정.
펑크가 레멜 출전하고 싶었지만 경기를 못했지만 드류가 결국 펑크를 도발해버리면서 그걸 펑크가 받아치면서 데미안이 cashing in할 수 있는 텀을 벌어줘버린 상황이 됐습니다.
맞아요.
근데 나는 그래서 드류 맥킨타이어가 더 대단한 게 이게 어차피 각본이 정해지고 다 우선 합의가 된 거잖아. 첫 번째. 그래도 월드 챔피언이 될 수 있는 기회고 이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기회인데 그걸 놓치고 결국에는 뭐 좋든 싫든 간에 CM 펑크랑 대립을 선택한 거잖아.
맞아요.
근데 나는 그게 서로한테 좋았다고 보고 아마 삼치가 잘 설득했을 것 같아.
어쨌든 이름은 올라갔으니까요. 뉴빅골드 이름은 올라갔으니까.
왜냐면 CM 펑크랑 드류랑 너무 케미가 좋더라고. 이게 rivalry고 이제 그 대립 상대긴 한데 말로 조지는 걸 드류 맥킨타이어 BG brother 할 때부터 잘하는데?
맞아요.
근데 이번 레슬매니아에서 거시기 샷을 했잖아요.
예.
딕 샷을 했잖아요.
Low blow, low blow.
치욕스러운 샷을 하고 나서 CM 펑크가 빡쳐가지고 이제 넘기고 이제 푼 다음에 대가리 치고 나서 바로 머니 인 더 뱅크를 시전했을 때 야, 이래서 르네상스 era다 <laughs> 느꼈던 경기입니다.
이게 어쨌든 CM 펑크는 이번으로 인해서 팔부상에서 일단 완치가 됐다는 거는 보여줬고, 두 번째, 얘네 둘은 적어도 크래케 전까지는 가겠다.
서머슬램에서 한번 붙을 것 같은데.
서머슬램에서 터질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예.
그러니까 드류 맥킨타이어랑 CM 펑크가
예.
예. 그리고 세 번째, 드류의 대관식은 지금이 아니에요.
맞아요.
설마
스코틀랜드에서 하는 Clash at the Castle이 유력해 보여. 확실하게.
설마 영국 전국 노래자랑이 이제는 챔피언전으로 바뀌는
영국 노래장이 챔피언전으로 확실히 바뀌는 거고, 그러면은 이번에 챔피언을 찾은 그 데미안 프리스트의 경우에는 딱 그 용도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영국노예장. <laughs> 데미안?
어쨌든 가방을 썼으니 얘는 챔피언으로서 한동안은 있게 해주고,
벨트 보관함?
그래서 너의 이 보관 기간은 딱 Clash at the Castle까지다.
근데
거기까지만 가져가 줘도 좋은 거죠.
네.
클래시 언제예요?
크래케가 백래시 다음에
그 다음에 King and Queen of the Ring 다음에
사우디 갔다가
사우디죠?
Clash at the Castle이네. 6월.
6월.
6월
아, 3개월이면 충분하다. 아, 3개월이면 충분하다.
충분해요. 예.
이제 사실 뭐 메인에서도 얘기할 그 챔피언도 그렇고 이번 챔피언도 그렇고 사실 문제점은 한 선수가 너무 오래 갖고 있었어요. 특히나 그 WWE Undisputed의 경우에는 그렇기
너무 심했지.
그리고 인컨도 오래 갖고 있었더라고요.
때문에
기록표를 보니까.
아, 그러네.
그러니까 이번에 전체적으로 모든 챔피언들이 다 바뀜으로써 잠재적인 contender들 혹은 도전자들이 뭐 길게까지는 아니어도 진짜 이렇게 3개월 혹은 4개월에 한 번씩은 돌아갈 수 있도록 장치를 마련한 게 이번 레슬매니아 결과의 전체적인 그 지향점이라고 봐요.
네.
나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세스 롤린스가 뭔가 최고의 불꽃을 내기 위해 마지막 재가 되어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쟤인데 쟤의 그 진짜 남은 연료까지 모든 걸 다 태운 거지.
응. 맞아. 맞아.
활성탄. <laughs>
진짜 태울 수 있는 거는 다 태우면서 마지막까지 정말 힘을 쓴 세스 롤린스다라는 거를 나는 그래서 이번에 정말 세스 롤린스를 정말 칭찬하고 싶었어.
근데 모든 레슬링 팬들이 아마 세스 롤린스의 이번 레슬매니아 활약들 그리고 그런 능력들은 와, 감히 그냥 제가 제 개인적인 견해를 밝히는 반대 아마 동반 주인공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코디 로즈를 서포트해주는 역할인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배트맨 로빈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아니 뭐 다양한 이제 듀오 이런 캐릭터처럼.
맞아요.
사이드킥.
근데 사이드킥이라도 하기에도 좀 뭔가 더 좋은 레벨이었어.
그러니까 약간 쌉소리 살짝 섞어서 말하지만 이번 램의 한정으로는 인간 MSG 그 자체였어요. 세스가.
진짜 모든 걸 다 바쳤어요.
인간 MSG 그 자체였어요. MS.